안녕하세요, 댕댕리뷰입니다. 요새 너무 더운데요. 이 더위를 조금 낮춰줄 수 있는 강아지 여름 추천 용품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보러 가보시죠. 첫 번째, 대리석. 저는 대리석, 쿨매트, 인견방석, 쿨방석 다 써봤거든요. 그 중에서 제일 만족했던 제품이 대리석입니다. 대리석은 돌이다 보니 시원하고 그늘진 곳에 놔두면 서늘하게 잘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물어뜯을 염려가 없어서 어린 강아지들이나 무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해요. 저희 제티도 이것저것 잘 무는데 이건 물어뜯지 못하니 안심하고 나갈 수 있어서 저는 아주 만족하는 제품이에요. 하지만 쓰다 보면 아이들 체온에 의해서 따뜻해지기도 하고 가끔 바닥과 온도 차이가 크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밑에 아이스팩을 넣을 수 있는 제품을 추천드려요. 아이스팩이 있으면 시원함의 지속시간이 길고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더 차갑게 쓸 수 있거든요. 또 구매하실 때 대리석에서 라돈이 나온다고 한번 이슈가 되었기 때문에 라돈 테스트를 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이 대리석이 강아지들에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굉장히 무겁고 비싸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쿨매트를 추천합니다. 쿨매트는 가볍고 가지고 다니기 쉬워서 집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사용하기가 좋아요. 유모차나 산책 시 혹은 자동차에서도 사용하면 좋습니다. 그리고 대리석보다는 아이들에게 거부감이 덜한 느낌이라 대리석을 싫어하는 강아지들에게 시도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직접 쿨매트를 써봤을 때 시원하긴 한데 체온 때문에 금방 따뜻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냉장 보관이 가능한 제품이나 기판 쿨매트처럼 아래에 아이스팩을 넣을 수 있는 제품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안에 젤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어뜯는 아이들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, 또 이 제품이 습기에 약해서 보관을 잘못하면 곰팡이가 필 수 있거든요. 그러니 신문지를 끼운 다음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쿨매트도 사용을 안 한다면 인견 매트나 쿨방석도 있기는 한데 얘네는 위 제품보다 시원함이 좀 덜한 느낌이라 쿨매트나 대리석을 사용을 하지 않고 여름에도 방석이 잘 올라가는 친구들에게 추천드려요. 세 번째, 보냉물통. 일반 물통들은 보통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뜨거운 여름에 나가면 찬물이 미지근한 물로 변해요. 그래서 저는 여름에 보냉물통을 사용하는데요. 산책하는 1시간 혹은 1시간 반 동안 충분히 찬 기운이 유지가 되고요. 크기도 작아서 잘 들고 다니고 있답니다. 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있다면 뚜껑이 이렇게 생겨서 물이 적을 때는 둘이가 먹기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도 시원하게 잘 쓰고 있으니 추천드립니다.
네 번째, 쿨조끼와 이동 가방. 쿨조끼는 물에 짜서 털기만 하면 시원해져서 아이의 더위를 낮춰줄 수 있는 옷인데요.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 제품입니다. 더위뿐만 아니라 벌레에게 물리는 것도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 있어서 여름 산책 자주 하는 아이들에게 추천하고요. 혹시 자세히 제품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정보 버튼을 눌러서 한번 봐주세요. 이외에도 산책 시 땅의 온도로 인해 아이들이 화상을 입거나 너무 더워 열사병에 걸릴 수 있는데요. 되게 더운 시간이나 날짜에 나가신다면 유모차나 아이를 넣어서 다닐 수 있는 가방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아이가 힘들어하면 넣어서 다녀주세요. 그럼 보호자님도 강아지들도 덜 힘들 거예요. 11kg 둘이 안고 다니면서 힘들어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. 미안해. 오늘은 여기까지. 이제 한 달만 버티면 여름이 끝날 것 같은데요. 그때까지 모두 힘내시고 더위 조심하세요. 다음에 봐요. 빠바이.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